보이즈 투 플래닛 연습생 이상원입니다. 스타 크리에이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보 컨셉은 인프피 고양이였는데요.
어떤 포즈인 거죠?
이 문고리를 잡고 있는
문고리를 잡고 있는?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네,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올리브영과 함께 다투라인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날아가 볼까요? 호기심이 많고 장난기도 많았고 책을 좋아하지 않았고 엉뚱하고 시끄럽고 말을 안 들었었습니다. 바보였던 것 같습니다.
我觉得是
네 살부터 연습생을 시작했는데 진지해진 거는 한 열여섯? 그 시절 같이 연습생 생활을 하던 동료들이랑 너무 가족 같았기 때문에 같이 무대하고 같이 다니고 이러면 너무 행복하겠다 꿈이 더 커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힘들었습니다. 거의 맨 뒷순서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되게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고 무대에서 신발도 벗겨지고 이런 해프닝들이 있었어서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뭐죠?
이 신발, 네.
아, 신발 벗겨지. 그림을 잘 그리시.
拍摄。
이거 아마 준서 형은 저를 언급할 텐데 저는 해리준을 선택을 했습니다. 해리야, 뭐 먹고 싶냐?
오.
힙합, 섹시 뭐 이렇게 나누고 싶지 않고 이게 우리의 바이브지, 이게 우리 삶이지 싶은 것들을 보여주고 좀 더 내추럴하게 다가가고 싶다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삼시세끼 일이고 촬영이긴 하지만 그걸 그냥 거기서 한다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조금 더 행복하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제가 삼시세끼를 촬영한다면 뭔가 그런 낭만을 아는 이정이, 강민이 걔네 둘을 데리고 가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되혜미, 뭔가 저의 비하인드나 연습 영상 이런 거를 팬분들이 보시고 약간 살이 쪄 있다거나 부어 있다거나 뚱해 있거나 뭔가 이랬을 때 캡처해가지고 되혜미라고 많이 올리시면서 저도 처음에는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가면 갈수록 좀 귀엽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아무래도 리오 형과는 컴백홈이랑 No Doubt 누군가와 함께 춘 노래를 준비해서 선보여야 된다는 것 자체가 처음인 느낌이었어서 첫 무대 때 했던 그 두 곡이 제일 저한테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브링그린의 new 캐릭터 브링그린 콩, 저도 어릴 적에 왕눈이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나랑 좀 닮았나 싶어가지고 애정하는 친구가 됐습니다. 닮았나요? 서포트 촬영 후 받았던 브링그린 보들보들보들 로션을 요즘 잘 쓰고 있고, 제가 되게 피부가 민감한 편인데 아무 향기도 안 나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촉촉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스타 크리에이터님들도 꼭 이 보들보들보들 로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책 읽기를 좋아합니다. 나태주 시인님의 시집을 요즘 읽고 있고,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라는 제목의 시집입니다.
안마기.
기분은 좋지만 잠도 오는, 사랑해주시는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의 팬덤 명인 걸 제가 알고 있어서 그분들께 바친다는 의미로 꾸며봤습니다. 저를 봐주시는 스타 크리에이터님들을 믿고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